오늘부터 행정기관에 접수된 고충민원 조사기간이 14일 이내로 제한됩니다. 국민이 민원을 제기하면 행정기관은 14일 이내에 그에 대한 답을 내놓아야 합니다. 이 밖에도 노인과 장애인, 다시 읽겠습니다. 이 밖에도 노인, 장애인 등 취약계층이 손쉽게 민원을 신청할 수 있도록 민원 담당자가 대신 문서로 작성해서 민원 신청이 가능하도록 했고, 민원인이 다수기관 관련 민원을 통합 신청한 경우에는 접수기관에서 이를 통합 처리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했습니다. 행정부가 행정 편의주의가 아닌 사용자, 국민 위주의 행정을 펼친다는 것은 매우 반가운 일입니다. 새누리당은 이를 적극 환영합니다. 앞으로도 정부와 새누리당은 언제나 국민 편에서 국민 편의를 도모하는 정책 개발 노력을 지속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